이렇게 알기 쉽게 이제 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는 병들을 신병이라고들 하는데, 이 신병의 종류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
네. 그 신병에 대해서 일단은 우리가 무병이라 그러잖아요.
네.
무병. 무당돼야 되는데 무당이 안 돼서 걸리는 병이 무병인데, 무병하고 귀신 들린 귀신병은 조금 틀려요.
네. 음,
무당이 안 돼서 그 무병을 겪는 사람들은 사람마다 또 신이 다 틀리기 때문에, 오시는 신이 다 틀리기 때문에 증상도 다 틀려요.
음,
근데 대표적으로는 무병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잠을 못 자요. 잠을 못 자고 두통은 항상 있다고 <laughs> 보시면 되고요.
음,
온몸 여기저기 여기 고치면 저기 아프고 저기 고치면 여기 아프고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원인을 병원에 가면 원인이 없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원인이 또 아주 없지도 않아요. 사실은 허리가 아파서 디스크가 있어서 고치고 나면 또 다른 데가 또 병이 오고, 또 머리가 아파서 고치고 나면 또 다른 데가 병이 오고, 돌아다니면서 계속 아픈 거거든요. 그리고 또 무병을 겪으면서는 아픈 것도 증상 중에 하나이지만 풍파를 많이 겪어요. 끝없이 금전도 하는 일마다 다 망가지고 하여튼 되는 일이 없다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내가 노력하는 대로 뭔가 일이 잘 풀리지가 않고 계속 풍파를 겪고 계속 아프고 하는 것마다 되는 일이 없고, 또 병원 가면 보통은 다 공황장애, 정신 그적인 문제 있잖아요. 그런 거 정신 심하면 정신 조현병으로 나오기도 해요. 그 정신병 약을 먹기도 하고, 그런 그 신병이고. 근데 또 신병이라고 해서 다 그 사람들이 아프고 신병이 있다고 해서 다 신을 받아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. 이거는 신을 받는 문제는 내 인생을 뒤바뀔 수 있는, 내 인생이 뒤바뀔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확히 짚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, 무병이 있지만 불리지 못하는 신이 있어요. 불리는 신이 있어요. 그러면 불리지 못하는 신은 신을 모셔도 못 불려요. 그 무당으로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여기저기 해마다가 결국은 법당을 유지하지 못하고 무당을 그만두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새는 조금만 신기가 있어도 신을 내리기 때문에 그 문제가 되게 많아요. 지금 신기 조금 있으면 무당 내려서 지금 그런 세상이 됐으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절반이 다 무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 정도로 많아졌다는 얘기예요. 조금. 그리고 막 무당을 무슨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영업이라고 생각하고 뭐 이런 그거니까. 그리고 또 그냥 귀신병은 어떻게 보면 깊어지면, 모든 병이 깊어지면 치료가 어렵잖아요. 무당이 돼야 돼서 무당을 안 해서 무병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무당이 되면 그 병이 없어져요. 그런데 거꾸로 무당, 신기는 있는데 무병은 맞는데 불릴 신이 아니면 그에 따른 어떤 치료 방법도 있어요. 저희가 할 수 있는 무속적으로. 그리고 또 귀신병을 겪고 있다. 이 사람은 무당이 될 사주는 아닌데 조상이 너무 해원이 되지 않아서 이 사람이 몸이 아프고 하는 것마다 또 안 되고, 공통적으로는 좀 몸이 아프거든요, 다. 근데 이런 사람들은 극도 조상을 해원해주고 천도하면 돼요. 또 빙의가 있는 사람들은 빙의를 빼면 돼요. 근데 중요한 게 모든 병이 깊어지면 고치기가 어렵고 힘이 들어요. 그래서 자신이 이런 데를 어디 가서 봤는데 뭐 빙의가 됐다, 귀신병이다, 무병이다 이런 걸 알면서도 계속 그거를 방치하면 고치기가 그만큼 더 힘들어지고, 신을 받아야 되는데 신을 안 받아서 하는 사람들도 처음에 이제 신이 막 왔을 때 내가 신을 차라리 빨리 인정하고 굴복하고 받아들이면 그 신도 그만큼 제자를 빨리 불려주시고 도움을 주시거든요. 근데 내가 이분들을 계속 거부해. 신 받기 싫어서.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그것도 신의 벌전이라는 게 생겨요. 내가 그만큼 뭐 5년, 10년 신을 거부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진짜 나중에는 굴복을 하고 무당이 돼도 이분들도 나 때문에 애를 먹었잖아. 이분들도 나를 애를 먹여요. 신에서도. 그래서 모든 병이든지 방치하지 말고 깊어지지 말고, 빙의도 자꾸 그게 깊어지면 고치기가 어렵고 몸에 곳곳에 다 자리를 잡으면 나중에는 빼내기도 어렵기 때문에. 근데 나는 빙의를 겪는 사람들을 많이 봤지만 빙의가 있는 사람들은 그 귀신을 심각한 사람들, 정도가 심해서 왜 우리 방송 나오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어디다 의뢰해서 귀신 빼내고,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 귀신들을 다 꺼내놓고도 다른 귀신들이 다시 또 들어가요. 나중에 한 1, 2년 있다 보면 똑같이 돼 있어요. 자기가 귀문관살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도 어렸을 때 차라리 빨리 치료를 했으면 괜찮은데 그 세월이 깊어지고 오래되고, 예를 들어서 내 몸에 지금 귀신 5명 있어.
귀신 5명이랑 내가 한 5년 살았어. 그러다가 5년 후 뒤에 귀신 다 이제 빙의 치료 받았는데 다른 귀신 또 들어가요. 그 사주 자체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는 그냥 내 경험을 토대로 또 이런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, 정확한 건 가까운 데 가셔서 상담을 받으셔서 내가 진짜 신병인지 귀신병인지 불릴신인지 못 불릴신인지 비잉인지 뭐 이런 걸 확인하셔야 돼요.